케이블카가 보시면 알겠지만 상공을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 뒤에.
저 찍어줘라. 예, 우리가
그리고 탑승하신 칠 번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 뒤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우리가 타, 어, 탔는데
뒤에 뒤에 저기, 예, 보이시죠? 저기가 출발점입니다. 출발점이고 도착점은 어, 해발 동봉 산악을 하게 되면, 밑에 산악을 하게 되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코스죠. 예. 저는 오늘 저기 사랑하는 지인님과 함께 이 대구 고향인 어, 팔공산 케이블카 씨에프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예. 이게 지금 개설한 지는 약 한 뭐 이십 년 정도 되는데요. 케이블 선하고 이런 걸 갖다가 많이 이렇게, 어, 정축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내려오시죠, 스카이가. 내려오는데 저기 보면 약 한 네 명 정도 설-, 승차할 수 있는 그런 구역이에요. 예. 자, 한 실내 내부는 보면 이렇게 저 제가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예. 올라가도 많은 더 동봉이나 서봉 이런 데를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해드리는데 오늘 중요한 거는요, 날씨가 지금 대구 날씨가 체감 온도가 약 한 사십 도 정도 됩니다. 이런 날 뭐 또 몸이 약하신, 어, 노약자분들이나, 어, 어, 유아 어린, 어린이들은 뭐 아토피 있고 이런 사람들은 더위로부터 보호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자, 꽃이 이렇게 아직까지 있는데 중간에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 데는 완전히 녹색물로 이렇게 물들지는 않았습니다. 자, 산세 우거지고요. 약 한 여기 한 사십 대가 이렇게 순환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하, 자, 이제 쭉 이렇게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이사장님은 이 케이블카를 타보신 지는 오래됐습니까?
한 이십 년 만에 예, 타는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예. 어, 예. 대구 뭐 고향이라도 뭐 이렇게 자주 올 일이 잘 없죠, 그죠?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어, 밑에는 보죠.
아, 밑에를 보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요.
스릴을 위해서는 봐야 되는데 어, 심장이 콩닥콩닥거리죠.
예. 지금 그렇습니까?
아직 양호합니다. 아직까지.
아, 그러면 뭐 우황청심환을 하나 드릴까요?
준비 못했잖아요.
예.
약 올리세요?
하여튼 저 심신이 좀 안 좋은 분들은 어, 우황청심환을 가지고 <laughs> 타시기 바랍니다.
우와.
잘못하면 이거 흔들리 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높아요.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해발이 높습니다. 네, 뒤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봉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예. 저기 보이는 산이 이제 팔공산 전맥이라 보면 되겠죠. 이게 신숭겸 장군님이나 옛날에 왕건이하고 견인왕이 싸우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파괴하자 해서 파계사를 만들었고요. 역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사변 당시 괴뢰군들이 대구까지 와가지고 이게 낙동강 전선에서 여기서 밀리고 땡기고 하다가 사-, 많은 사람들이, 어, 순직하고 사망한 데가 바로 이 팔공산 역사가 깊은 데입니다. 여기는 터가 세고요.
그리고 무당들이 올라오고 무당들도 벌벌벌 떱니다. 예, 키가 굉장히 세요. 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무당들은 어떻게 되는가? 우리 이사님. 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옆에 이사장은 오금을 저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꿍꿍이를 흔들어 버리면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거 떨어져도 죽지는 않습니다. 케이블에서 다 안전장치가 다 돼가 있어요. 만약에 떨어져가지고 사고가 일어난다 해도 그거 다, 다 운명입니다. 약안전 지금 저, 저 삼백 미터 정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최상의 고지입니다. 약간 흔들거리죠? 예. 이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여기서. 어우, 흔들거리고 스카이가 또 하나 떨어집니다. 스카이. 예. 오죠? 예, 여러분. 오늘요 정상에서 알려드린 앤셔니 김해 현장 르포였습니다. 자, 케이블카 한번 타고 봅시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해가지고 여기 카이, 케이블카 안에 조제실에서 한 번 더 저기 영상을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예, 팔공산 정상입니다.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고요. 저 앞에 보이시는 게 기지입니다. 기지, 레이더 기지. 이게 동봉하고 서봉하고 연결되는 거, 마무리되는 거 그런 거예요. 여기는 팔공산 케이블. 전망의 모습, 솔마루 이쪽으로 해가지고 전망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라슬 벤치입니다. 신림봉. 예, 안녕하세요. 신림봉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발 팔백이십 미터예요. 여기 <clears throat> 여기서 동봉까지 가는 데는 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산세가 기가 막힙니다. 예. 항상 여름에는 어, 바다에서 이렇게 해수욕을 즐기는 것보다는 이런, 이런 팔공산이라든지 도립공원 쪽으로 와가지고 한번 자연과 함께 하는 것도 괜찮지 싶습니다. 여러분들 힘차게 코로나 일어내시고요. 또 꿈과 야망이 있는 젊은 분들 힘차게 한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그 산림욕장 안에서 몇 가지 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전 세계를 어, 전염병을 발산시키는 코로나십구는 꺼질 줄 모르면서 계속 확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내고 있고, 어, 이 바이러스는 이 변형 바이러스가 돼가지고 사람 체내에서 들어가게 되면 한번 이 장기를 갖다 파손시키고 나옵니다. 그리고 지저 환자들이나 어, 몸이 약하신 분들은 어, 무조건 저기 사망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이 이때까지 어, 최초의 이 백 년 만에 최초의 어, 위험한 바이러스라, 바이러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올겨울에는 또 뭐야 더 심각한 바이러스가 유행될 거라고 이 예언가들이 예언을 하는데요. 아, 중요한 거는 면역성 싸움입니다. 예. 운동을 많이 하고 이 산행도 괜찮아요. 산행을 타게 되면 몸에 면역성이 생겨가지고 병균과 싸워가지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앉아가지고 뭐 코로나하고 싸우실랍니까? 안 그러면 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몸, 몸, 몸 세뇌 속에서 면역성을 길러가지고 코로나를 이겨내겠습니까? 이거 둘 중에 여러분들의 생각이고요. 항상 건전한 생각 또 저거라고 어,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겠습니다. 예. 여기 팔공산 케이블카 시지점에서 동봉 이 점 이 킬로미터 상봉을 두고 한번 인천의 김이 한번 생중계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변함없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내려가는 거 한번 촬영 끝까지 한번 해드리고요. 아, 오늘 일정은 대구 동성로 종로호텔 맛집 기행기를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동봉과 서봉이 만나는 이 지점은 팔공산에 유리 없는 어, 명소라고 보면 되겠지요. 예. 아, 앞에 있는 놈 찍으면 안 됩니다. 자, 파라솔 벤치가 있고요. 여기는 전망대 휴게소입니다.
그냥 차라 차라 차라.
예, 지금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들깨가 조금 오버센스를 합니다. 예. 할인 적용을 어디 가도 국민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아,
한 번밖에 안 됩니다. 자, 내려가는 순간 조금 짜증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이 고객 관리 차원에서는 항상 스마일 웃, 웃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일을 안 해야 됩니다. 예. 거짓말 아니고. 이런 공공시설 장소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항상 웃으면서 근무합시다. 저도 사람 상대업을 하지만요, 진짜 그거 안 좋습니다. 불쾌합니다. 서로 간에. 예, 거기서 넘어가고요. 패스하고. 자, 이 지금 케이블카는, 음, 하행입니다. 하행. 동봉 시발 지점으로 이 점 이 킬로미터 하행을 하는데요.
오, 요, 요.
다소 좀 불안합니다. 어, 예! 오!
우와, 밑으로 이래 해줘야지.
오, 예, 예, 예. 야, 보세요.
요, 요.
케이블 이거 지금 낙하 장면이에요.
오.
낙하. 몇 미터로 보이십니까? 지금 산이 보이고 해발 팔백오십 미터입니다.
야, 이거 완전, 완전 거의 뭐 구십 도네, 구십 도.
이 상황에서는요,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바로 이게 떨어지는 우려성이 있어요. 예. 자, 이 케이블카, 스카이 케이블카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 자, 이거는 탑승 케이비는 음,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예. 사람이 올라갈 때에서 어떻게 된다? 어떻게 생각하지, 이 사람이 내려갈 때가 있다. 자, 옛말에 우리 유머 콘트로 이런 말이 있죠. 서울말은 꽃 끝이 올라간다며요? 아니에요. 내려올 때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거예요. 아, 항상 인생은 데코복고 인생이라고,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이 있고 또 나쁜 날이 있으면 좋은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경기 회복으로 극복하는 시대인데, 전환의 시대인데, 이런 전환의 시대인데는 이 바쁜 길도 잠깐 돌아가는 슬기로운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코로나 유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신심 어린, 예, 어, 삼가고일의 명복을 빌면서 또 또한 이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면역성, 어, 생체를, 어, 몸속에서 많이 길러야 되겠습니다.
항체, 항체, 항체.
예.
생체가 아니고 항체입니다, 항체.
예, 그때는 그 생체나 항체나 또 비슷한 거기 되겠죠. 예. 자, 우리 의식 수준이 많이 향상되었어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참 도시락 사가지고 가고 엄마가 사주는 정신 어린 도시락을 먹으면서 그때만 해도 이러한 전염병이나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기가 우리가 처음에 나왔을 때 많이 죽었죠. 수백 년이 지나가지고 이 감기는 이 바이러스 백신을 못 만듭니다. 이 코로나 십구도 감기의 일종입니다. 독감. 못 만듭니다. 백신을. 예. 자꾸 변형이 됩니다. 몸속에 타고 들어가면. 그럼 약간 이렇게, 어, 발동 못하도록 죽일 수 있는 그런 약은 있어요. 예.
첫째, 손발 씻기, 자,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운동. 항상 머릿속에 이 꼽아두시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서서히 또 내려가고 있어요. 예. 아까는 진짜 굉장히 위험했어요. 이 한 칠십오 도 정도 각을 지었는데 거기는 바로 떨어져 버리면 바로 꽂혀가지고 사망할 수 있는 그런 난간 지역이었습니다. 예. 케이블카는 약 한 사십 몇 대가 순환으로 간격 한 칠백 미터 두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계속 이 케이블 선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이 스카이 케이블카입니다. 과거에는 이게 빨간색이었어요. 한 십삼 명까지 탈 수 있는 그런 선이었는데 지금은 사 인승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아, 경치는 참 좋습니다. 예. 경치. 산세 우거지고요. 예. 이 팔공산은 이 경상북도에서 대표하는 그런 도립공원이죠. 중앙산은 국립공원이고 팔공산은 경북, 경상북도 도립공원입니다. 나도 어릴 때는 이게 국립공원인 줄 알았어요. 근데 국립공원은 아니라고 그러네요. 자, 내려가면서 여러분들 당부 말씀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는 너무 무리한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해발 지금, 어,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자, 잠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정상에서 내려왔습니다. 이게 도착 지점이네요. 하, 참, 어, 이 산은 공기가 밑에보다는 많이 맑은 것 같습니다. 자, 문이 열리고요. 자, 내려가지고 저는 이제 장소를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스카이 라운지에서 앤셔니 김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